하이요, 이번에 액트 3이 나오면서 진격시 출동이라는 스티커가 나왔는데요. 진격을 울리면 이렇게 귀요미가 튀어나오는 재밌는 스티커입니다. 오늘은 이 스티커만 이용해서 게임을 플레이해보겠습니다. 진격을 울리기 전까진 저희가 너무 무방비 상태라서 그걸 보완할 수 있는 진격시 비상까지 껴줬고요. 진격이 없어도 15초마다 귀요미가 튀어나오기 때문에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. 근데 이거 왜 좋은 거 같냐? 한번 뜨면 주변 몹은 다 잡고 가는 거 같네요. 아오, 나 좀 데리고 가지. 아니, 이거 좋은데. 근데 우리 이거 어떻게 뚫어요? 왜요? 뭔 일 있었어요? 아무튼 이렇게 뚫으면서 보스까지 갔는데.
안녕하세요.
아니, 딜이 이거밖에 안 나와? 액트 2에서도 한번 해봤는데요. 귀요미들 덕분에 보급도 안전하게 먹고 보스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. 폭발 데미지라 이번 보스는 아마 금방 잡을 것 같네요. 근데 뭔가 이상한데. 아니, 악어새도 아니고 뭔 관계야 저게. 아네.